이 제품은 세정력과 촉촉함, 자극 없는 부드러움까지 모두 갖춘 최고의 클렌징 오일입니다. 풍부한 용량 280ml 또는 320ml로 오랜 기간 사용 가능하며 가성비도 뛰어나요.
Artlist.io.
오일 특유의 끈적임 없이 손에 묻는 느낌이 가볍고 부드러우며 메이크업과 피지, 블랙헤드까지 깔끔하게 녹여내어 피부를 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민감성 피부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유화 과정이 매끄러워 세안 후 당김 없이 촉촉함이 유지돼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촉촉함과 세정력 모두에 매우 만족하며 자극이 없고 깔끔한 마무리 덕분에 재구매 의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세안 후 피부가 산뜻하고 깨끗해지는 느낌이 좋아 많은 이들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